다시 뉴스하는 일상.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아니요. 금방 치울 거예요. <laughs> 유튜브를 찍어야 돼가지고. <laughs> 연습만 하고 빨리 치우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4일 월요일 MBC 5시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사흘 만에 다시 1,000명을 웃돌았습니다. 정부가 현 거리두기 단계를 2주 더 연장한 가운데 오늘부터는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처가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정은경 중앙방역대책본부장은 백신 접종 순위와 우선 접종 대상자에 대해 2월 말부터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와 요양병원 등 집단시설에 계신 어르신부터 접종을 시작할 예정이라며 명단 파악과 사전 준비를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의료기관 종사자에 대한 접종은 의료기관별로, 요양병원이나 시설에 대해서는 병원별 방문 접종 형태로 접종하는 것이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좀 패션도 좀 찍어줘.
에잇세컨즈야?
아니야, 이거 인터넷.
지오다노야? 인터넷?
지금 제가 요즘 아메카지룩에 빠져가지고.
뭐? 아메?
아메카지.
아메카지가 뭐야?
박새로이 패션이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어? <laughs> 마침 정수기가 물이 다 떨어졌잖아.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갈아야겠는걸?
오씨, 이런 건 바로 벌어줘야지.
부수지 말고요.
저는 되게 사람들 몰래 물을 갈아요.
어. <laughs>
쥐도새도 모르게.
아, 너무 조용하다.
<laughs>
<laughs> 뭐 거미인 줄 알았어?
저는 정말 아무도 모르게 아나운서국의 삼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야, 아, 정수기 거의 매일 본인이 간다는.
아, 제가 안 갈았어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저 아니에요.
아, 또 겸손하시네. 고생하셨어요. 안녕.
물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각도는 오랜만이죠. 오늘은 그 전에 제가 인생 소설 얘기했을 때 인생 영화도 얘기해주고 인생 맛집도 얘기해주고 다 막 추천해달라 <laughs> 이런 분들이 계셨어서 영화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사실은 제가 막 엄청 많은 영화를 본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영화를 좋아하긴 하기에 일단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거의 20번 가까이 본 영화는 팀 버튼 감독의 찰리와 초콜릿 공장입니다. 되게 평범하고 보잘것없었던 누군가가 정직하고 바르게 살았다는 이유만으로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되거나 갑자기 삶이 판타스틱해지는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바르게 사는 것조차 어려운 세상이니까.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초콜릿 강이 있어요. <laughs> 공장인데 거기서 초콜릿을 국자로 떠먹거든요. 근데 그게 여러분 초콜릿 먹으면
코 뒤가 아린 듯한 느낌이 나면서 그 막 코 뒤가 좀 이상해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막 저한테까지 느껴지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전 초콜릿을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지만 너무 먹고 싶어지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제가 너무 또 사무치게 좋아하는 영화는 ING라는 영화예요. 임수정, 김래원 주연의 영화인데 그냥 잔잔한 로맨스 영화예요. 근데 가족 영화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성장 영화이기도 하고, 제가 이 영화의 OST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승열 씨가 기다림이라는 노래로 유명하시잖아요. 그게 이 영화의 OST로 쓰였거든요. 그 노래를 알게 해준, 이승열을 알게 해준, 3호선 버터플라이를 알게 해준, 라디오헤드의 Creep을 듣게 해준 그런 영화입니다. 그리고 인상 깊은 장면이 있는데 주인공이 다니는 학교 앞에 항상 비 오는 날이면 막 울면서 교통정리를 하는 남자가 있어요. 근데 그 남자가 사실은 사랑하는 연인을 비 오는 날 교통사고로 잃어서 그 남자를 보고 임수정 씨가 어느 날은 막 울어요. 저게 뭐냐, 사랑에 미쳐가지고 남자 주인공 김래원 씨가 그 마음속에 있는 그 사람과 같이 영원히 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물론 너무 사랑의 이상적인 부분일 수 있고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그냥 좋았어요. 저는 사랑을 아름답게 최대한 이상적으로 표현하는 영화나 드라마 콘텐츠를 좋아합니다. 아름다운 거니까요. <laughs> 다가오는 것들이라는 프랑스 영화를 좋아합니다. 일단 그 프랑스 영화 특유의 그 미묘한 그 발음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도 좋고, 그 여자 주인공이 학교의 교수이고 근데 어느 날 이제 이혼을 하게 돼요. 그냥 정말 잔잔하고 보통의 삶이었던 평범했던 삶이 조금 달라지면서 느껴지는 그 상실감, 소외 이런 것들이 아주 대놓고 표현되지 않지만 묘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제가 이 영화를 의미 있게 기억하는 이유는 알랭의 행복론이라는 걸 얘기를 해요. 여자 주인공이 그 철학 교수이다 보니까 행복해지기 직전이 가장 행복하다. 우리가 뭔가 성취를 하고 이루고 가졌을 때 그 당시에 느끼는 것 물론 강렬하지만 너무나 그건 금방 식잖아요. 곧 가질 것 같은 그때가 더 행복하잖아요. 그런 행복에 대한 얘기가 너무 와닿았고 행복해지기 전까지 내가 쏟아붓는 시간, 열정을 태우는 그 시간, 그 시간이 되게 행복한 시간이다. 그걸 내가 항상 상기를 해야겠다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됐던. 그리고 달콤한 인생이라는 한국 영화, 이병헌 씨 주연의 영화인데 김지운 감독의 영화고요. 감수성이 풍부했나 봐요. 제가 느와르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정말 느와르가 멋있는 이유가 이런 걸까? 정말 까리하다. <laughs> 그런 느낌을 받은 영화고 이거 진짜 많이 봤어요. 이쯤 되면 요새 김리로 어떻게 지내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니두야 인사는 해야지. 넌 어떻게 이렇게 예의가 없어? 구독자님도 여기 앞에 계신데 인사는 해야지. 그래 안 그래? 알았다 알았다, 우리 든든이 알았죠? 응. 김리로 보내주었습니다. 너무 추천하고 싶은 게 많다. 막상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인 더 하우스라는 프랑스 영화도 되게 매력적이에요. 그거 OST가 진짜 좋거든요. 한 고등학교 문학 교사가 한 학생의 글을 보고 와, 이거는 너무 매력적인 글이다. 빨려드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소년은 현실 속에서 자기가 행하는 일들을 글로 쓰고 있었던 거예요. 하여튼 현실과 어떤 글을 넘나들면서 파국으로 치닫는 그들의 얘기가 그려지는데 정말 세련되고 OST를 잊을 수 없는 영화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좋아하는 영화 감독은 저는 이제 팀 버튼, 아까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만든 팀 버튼 감독을 제일 좋아하고 웨스 앤더슨 감독을 좋아해요. 그만의 어떤 그 딱 데칼코마니 같은 균형이 딱 맞는 화면 구도, 영상미 너무 좋아하고요. 곰돌이푸 다시 만나 행복해. 그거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슬퍼요. 곰돌이 푸가 되게 저는 막 귀엽고 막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영화화 하니까 막 되게 막 희망이 없는 푸고 근데 막 너무 가르침을 아니 배움을 주고 막 교훈을 주는 그런 푸여서 잊을 수 없는 영화이기도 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빠뜨려서는 안 되는 얘기를 빠뜨렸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윤희에게 영화 엽서거든요. 한국영화평론가협회상에서 감독상, 각본상, 음악상 3개 부문을 석권한 <laughs> 영화입니다. 사실은 저희 사촌 오빠의 영화예요. 임대형 감독이라고. 그걸 떠나서 너무 영화가 좋아요. 겨울의 풍경이 진짜 아름답게 담겼고 가슴속에 남아있는 사랑에 대해서 너무 아름답게 그려낸 영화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을 얹지 않아도 작년 겨울에 끝물에 개봉했었는데 올해 영화로 꼽는 분들이 너무 많고 평론가들의 호평을 받았던 작품인지라 한겨울이고 하다 보니까 딱 보시기에 좋은 영화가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